안녕하세요. 그냥공주 한자의 그냥이입니다. 오늘은 한자 6급 한 번에 따라잡기 두 번째 시간이에요. 여러분 준비되셨죠? 그럼 let's go! 오늘의 학습 목표입니다. 자, 따라하세요. 통알통, 옮기룬, 길로, 줄선, 큰바다양, 높을고, 빠를속, 법도도, 불즈, 기름유. 이번에는 선정한자를 배워볼게요. 통할 통자는 알릴통이라는 뜻이 있어요. 통로는 통하여 다니는 길, 공통은 여러 사이에 두루 통하고 관계됨, 통화는 전화로 말을 주고 받음이라는 뜻이 있어요. 옮길운자는 운수라는 뜻이 있어요. 운동은 몸을 움직임, 운행은 정해진 길을 따라 운전하며 다님, 대운은 아주 좋은 운수라는 뜻이 있어요. 길로자는 사람이 다니는 길을 뜻해요. 노상은 길거리나 길의 위, 노선은 일정한 두 지점을 정기적으로 오가는 교통선, 도로는 사람, 차 따위가 다니는 길이에요. 줄선은 기다란 선이에요. 선로는 열차, 기차, 자동차 따위가 다니는 길, 유선은 전선에 의한 통신 방식, 직선은 곧은 선이에요. 큰바다 양자는 서양양이라는 뜻이 있어요. 양복은 서양식의 옷, 양식은 서양의 음식이나 식사, 해양은 넓고 큰 바다예요. 높을 고자는 고상하다는 뜻이 있어요. 고도는 수준이나 정도 따위가 매우 높거나 뛰어남 또는 그런 정도. 고속은 매우 빠른 속도, 고온은 높은 온도예요. 빠를 속자는 빠르다는 뜻이 있어요. 속독은 책을 빠르게 읽음, 속력은 속도를 이루는 힘, 고속은 매우 빠른 속도예요. 법도도자는 정도도 헤아릴 탁이라는 뜻이 있어요. 강도는 강한 정도, 속도는 물체가 나아가거나 일이 진행되는 빠르기, 온도는 따뜻함과 차가운 정도예요.
불주자는 뜻을 들주, 물가라는 뜻이 있어요. 주력은 어떤 일에 온 힘을 기울임, 주의는 어떤 한 곳에나 일에 관심을 집중하여 기울임, 주입은 들어가도록 부어넣음이에요. 기름유자를 살펴볼게요. 주유는 기름을 넣음, 유화는 물감에 기름을 섞어 그린 그림, 식용유는 음식을 만드는 데 사용하는 기름이에요. 사자성어를 배워볼게요. 동문서답은 동쪽의 물음에 서쪽의 대답으로 동역동 물을문 선역서 대답답 동문서답. 동서남북은 방향의 이름으로 동역동, 선역서, 남역남, 북역북, 동서남북. 명산대천은 유명한 산과 큰 시냇물로 이름명 산상, 근대, 시내천, 명산대천. 문전성시는 문 앞에 시장을 이룬다. 찾아오는 사람이 많다는 뜻이에요. 문문, 앞전, 이를성, 시장시, 문전성시. 유의자를 살펴볼게요. 바다 양자는 바다의 자와 유의자예요. 이번에는 단문 쓰기를 해볼게요. 화산을 써보세요. 불화산산 화산. 삼촌을 써보세요. 석삼, 촌수촌, 삼촌. 수중을 써보세요. 물수, 가운데중, 수중. 소인을 써보세요. 작을 소, 사람인, 소인. 7월을 써보세요. 일곱칠, 달월, 7월. 남동을 써보세요. 남양남, 동양동, 남동. 대왕을 써보세요. 근대, 임금왕, 대왕. 국토를 써보세요. 나라국, 흑토, 국토. 교회를 써보세요. 학교교, 박과대, 교회. 민생을 써보세요. 백성민, 날생, 민생. 여러분, 그냥이와 함께하는 한자 수업 어땠나요? 머리에 쏙쏙 들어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그냥이는 안녕!